상발, 상발, 크크. 오늘은 지지, 마누라 집에 있음, 유유. 이렇게 어떤 <laughs> 특정 단톡방에서 자기들끼리 친구들이랑 팍팍 이렇게 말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어머, 상발? 나중에 물어봤어. 오빠, 내가 일부러 본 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언니, 스물여섯 살 언니의 구독자예요. 최근 남친 집에서 남친 맥북으로 넷플릭스를 보다가 밥 먹으러 잠시 맥북을 덮어두고 남친이 맥주를 사러 나간 사이 드릉드릉하니 노트북을 뒤져보고 싶더라고요. 인스타가 로그인이 되어 있길래 저도 모르게 다이렉트를 열어보게 되더라고요. 구 여친으로 보이는 전 여친과의 대화의 흔적을 보게 되어버렸어요. 근데 헤어지면 인스타 차단하지 않나요? 차단도 안 해두고 꽁냥거리는 대화도 그대로의 저한테 했던 다정한 농담, 다정한 말투 그대로인 걸 보니 마음이 너무 이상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렇게 계정을 타고 들어가 보니 저랑 비슷한 느낌의 헤어스타일, 단발머리에 아담한 키, 전 여친과 비슷한 느낌이라 사귀게 된 건가? 그 생각도 들고 대체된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너무 짜증나고 화나고 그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머리를 확 잘라버리고 싶은데 더 자를 머리도 없습니다. 그러면 단두대야 자기 그건 참어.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친에게 이거 말해야 할까요? 뭐라고 말하게. 아니 만약에 이게 사진 같은 거를 안 지우고 그 노트북에 저장을 때려놨다. 폴더가 내 사랑 뭐 요런 걸로 옛날 사진이 있었다. 그러면 이거 왜 안 지웠냐고 잡돌이를 할 수가 있어요. 못 잊었냐. 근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자기야가 맥주 사러 갈 때 내가 자기 인스타를 탈탈탈탈 탈수기 마냥 털었는데 어머 세상에 다 털다 보니까 자기가 단발 성애자인 걸 알아버렸네. 혹시 이거 해명해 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려고요? 아니 그 예전 여친이랑 꽁냥거린 것도 그러면 사람이 사귈 때 꽁냥거리지. 사귈 때 막 성격 파탄자처럼 막 욕하고 그런 남자면은 만족하시겠어요? 괜히 이제 그거를 말했다가는 왜 남의 핸드폰을 뒤졌냐, 왜 인스타그램을 뒤졌냐, 오히려 상황이 역전돼서 완전 일도 못 찾아요. 물론 사람이니까 과거라고 해도 그렇게 막 꽁냥거리고 딴 여자랑 그런 거 보면은 눈 돌아가. 그거 보고서는 어 너무 좋아, 내 남자는 이때부터 다정했구만, 합격이야, 이러시는 분은 별로 없어요. 사람이니까 질투가 나고 싫을 수는 있는데 자기가 이제 사진을 봤잖아요. 어머 이 남자 예전부터 이거 뭐 뭐 나무꾼이야? 소나무구만. 한결같이 단발머리를 좋아했어. 아, 어떡해 난 대체품이야, 너무 불안해 라고 했지만 만약에 송 반대되는 막 머리가 여기까지 확 막 라푼첼이야, 긴 여자분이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도 불안했을걸? 나랑 완전히 반대되는 스타일이네? 뭐야 이런 여자를 좋아했던 거야? 그럼 나랑은 왜 만나는 거야? 그거는 그거대로 또 불안했을걸요? 그냥 근심 덩어리를 언박싱을 한 거예요. 그 뭐라 그래 사람들이 판도라의 상자? 그거를 열었다고 하잖아요. 자기가 이제 그거를 스스로 언박싱을 한 거야. 저 같은 경우도 남편 비밀번호를 알아요. 오빠도 제 걸 알고요. 근데 굳이 열어보질 않아요. 뭔 사건이 있었냐? 화장실 앞에 이렇게 허물, 옷 허물이랑 핸드폰을 딱 놔두고 갔는데 어머, 내가 일부러 연 게 아니라 비밀번호를 안 잠궈놓은 그 화면 상태 카톡방이 그대로 떠있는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눈가락이 이렇게 가게 되더라고. 거기에 이제 무슨 내용이 있었냐? 상발, 상발, 크크. 오늘은 지지, 마누라 집에 있음, 유유. 이렇게 어떤 <laughs> 특정 단톡방에서 자기들끼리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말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상발? 나중에 물어봤어. 오빠, 내가 일부러 본 건 아니고 오빠 그 카톡방에서 상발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무슨 뜻이야? 그랬더니 상황 발생이래. 그러니까 <laughs> 오늘 뭔가 요 손목 운동을 할 수 있냐, 상황이 발생을 했냐, 건덕지가 있냐, 그게 이제 자기들끼리 용어더라고요. 그거에 이제 우리 오빠가 답변을 오늘은 마누라가 집에 있어서 지지. 이게 솔직히 화낼 내용은 아니잖아요. 해석을 하면 오늘은 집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상발이어도 나는 못 나가, 이런 뜻인데 상발이 뭐야? 뭐? 마누라? 지지? 이러면 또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런 식으로 진짜 별거 아닌데도 괜히 봤다가 기분이 상하고 감정이 상하는 일이 발생을 할까봐 저는 개인적으로 판도라의 상자는 그냥 안 열어보고 바로 분리수거를 보내버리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내 정신 건강을 위해서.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자기야가 이 사건을 남자친구랑 같이 수면 위로 끌어올려가지고 찌그락빠그락을 한다? 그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자기야도 잘못을 했다라고 느끼는 게 왜 뒤져? 왜 봐요? 이거는 뭐 과거 있는 남자라고 칭하기도 어려워. 그러면 자기야가 뭐 첫사랑이길 바랬던 거예요? 일빠여야 돼? 그러면은 신생아 키워야 돼. 프린세스 메이커 있죠? 아예 영세부터 키우는 거. 그거를 하셔야 돼요. 자기야, 과거 없는 사람은 없다. 이거는 과거라고 말하기도 뭐해. 하지만 이 남자분이 이런 과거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런 경력들이 쌓여서 지금의 남자친구가 딱 형성이 된 거고 만들어진 거잖아요. 자기도 그 점에 끌려서 남자친구를 만난 거지. 만약에 이런 과거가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은 남자분 뚝딱이고 막 뭔가가 어설프고 그러면 자기도 매력을 못 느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연진 친구한테 조금 추천할 만한 영상이 뭐가 있느냐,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비슷한 알고리즘 보는데 예전에 그 마녀사냥 시즌 일 게 있어요. 거기서 이제 비슷한 사연이 하나 나오고 곽정은 씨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는 게 있는데 어 뭔가 우리 사연자분이 요거를 조금 봤으면 좋겠다 싶을 법한 내용이 있어서 이거를 제가 문의를 드렸어요. 제이티비씨에 영상을 조금 따다가 써도 되겠느냐, 정당하게 사용해도 돼? 라는 답변을 듣고 가져온 영상이 있습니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서른 살 여자입니다. 저에겐 여섯 살 많은 남자친구가 있어요. 육 개월 전 집안 어른 소개로 만났는데 둘 다 나이가 있어 그런지 자연스럽게 스킨십 빈도도 빠지고 다정하고 듬직하고 섬세하게 챙겨주는 모습에 아, 내가 결혼할 사람은 이 사람인가 보구나 하는 믿음도 생기게 됐죠. 그런데 며칠 전 남친의 판도라 상자가 열리고 말았습니다. 자고 있는데 새벽 세 시쯤 남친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여보세요 하고 받았는데 시끌시끌한 소리만 들리더라고요.
휴대폰이 잘못 눌려 통화 연결이 된 것 같아 그냥 끊으려는데 남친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잘 살아야 할 거 아니야? 나쁜 년. 늙었는데도 여전히 이쁘더라. 진짜 이뻐. 그러자 남친 친구가 제 이름을 대며 지금 여자친구도 예쁘고 착하잖아. 상견례도 잡아놓고 라고 했고 남친은 체념한 듯 그래 맞아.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시더라. 누나들도 다 괜찮다고 하고 그럼 됐지 뭐 라고 하더군요. 여기까지 듣는데 심장이 너무 뛰어 후다닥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얗게 밤을 지새우고 다음날 전 아무렇지 않은 척 남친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술을 좀 많이 마셔 피곤해서 잤다면 미안하다는 남친은 언제나처럼 다정했죠. 하지만 전 그날 우연히 알게 된 나쁜 년이 마음에 걸렸고 결국 남친의 에스엔에스, 과거 행적들을 뒤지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알고 보니 그 나쁜 년은 삼 년 전 헤어진 남친의 전 여친이더라고요. 그 여자와 결혼하려고 했는데 집안의 반대가 어마어마했었나 봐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여자는 어린아이가 있는 미혼모였더라고요. 남친 컴퓨터 사진첩을 몰래 보니 둘의 사진이 수두룩하게 저장되어 있더군요. 그 여자는 긴 생머리에 하얀 얼굴, 동그란 눈망울, 무엇보다 보조개가 귀여웠어요. 다비치의 강민경 씨 비슷한 느낌이었고요. 근데 전 전혀 반대의 스타일이에요. 키도 아담하고 얼굴형도 갸름한 스타일이에요. 약간 까무잡잡한데 대신 글래머스하긴 하고요. 생머리는 안 어울려서 주로 웨이브 들고 다녀요. 자꾸 남친이 했던 말과 행동을 곱씹으면서 뭔가 남친의 마음이 아닌 껍데기만 가졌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모든 게 못 믿을 일 같고 힘들어요. 혹시 이 남자, 옛 여자를 전혀 못 잊으면서 그냥 효도의 수단으로 나와 결혼하려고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근데 또 냉정히 생각해보면 제 남친은 처음 만났을 때와 다름없이 자상하게 챙겨주고 여전히 젠틀하고 저 어떡하죠? 이대로 모른 척하고 결혼을 진행해도 되는 걸까요?
이분은 이제 연애도 아니고 심지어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말을 꺼내야 하냐 아니냐 그거에 대해서 곽정은 씨가 한 말이 있는데,
아이.
아니 근데 지금 다들 안 누르고 green light 끄지 않았는데 곽정은 씨만 껐어요.
어, 근데 왜 다 이 상태에서 계속 결혼을 진행을 하면
어.
음.
남편이 밤에 조금만 늦어도요, 바로 혹시 그 여자 만나나?
뭐 그렇지.
라고 생각이 발전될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한번 얘기를 하는 게 자기 속은 시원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얘기를 해야지.
아, 그럼 얘기해야죠.
음, 얘기를 해야지.
근데 저는 이 여자분이 가장 그 잘못 생각을 하고 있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게 판도라의 상자를 그 남자가 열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막 에스엔에스를 뒤지고 그 남자 피씨를 가지고 뒤져서 옛날 사진을 다 이렇게 보게 된 건 자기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제치는 거 같아요.
얘기 안 하고 어떻게 결혼해? 그럼. 음.
어, 칼을 해서 이렇게 아! 한 다음에 이렇게 쓰러뜨려서 아!
어, 맞아요, 진짜.
이렇게 꽂는 거죠. 계속 스스로.
그래, 그래, 맞아요.
어, 보조개, 어, 이쁘다. 아! 이러면서 어, 여행 갔었네? 야! 아!
뒤지기 전에 그 통화를 들은 바로 다음 날 내가 이런 통화를 들었는데 너에 대한 신뢰가 깨질 것 같아 무섭고 두렵다.
얘기를 했었어야 됐다고?
네가 이걸 좀 해명해 달라라고 얘기했으면 무슨 해명을 하든 사실은
대화를 안 했잖아.
음. 아니 그러니까 대화를 해야지 이제.
복구가 될 수 있었지. 음.
아니면 뒤지면서 아 나 지금 뒤지고 아, 보조개 보조개 이, 이, 이 여자지? 그러면서.
같은 생각이에요. 내가 스스로 나한테 칼빵하고 내가 박스 열어 제끼고 다 내가 한 거예요. 스스로 셀프로.
조금 시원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럼 얘기해야죠.
얘기를 해야지.
근데 너에 대한 신뢰가 깨질 것 같아 무섭고 두렵다.
얘기 안 하고 어떻게 결혼해?
네가 이걸 좀 해명해 달라라고 얘기했으면 무슨 해명을 하든 사실은
대화를 안 했잖아.
음. 아니 그러니까 대화를 해야지 이제.
복구가 될 수 있었지.
해명을 바로 이제 전화로 요구를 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우리 사연준 자기야는 해명을 요구할 건덕지도 모두 별로 없어요. 뭐 계속 연락을 했던 것도 아니잖아. 굳이 말하자면은 왜 차단을 안 박았냐. 오빠, 오빠가 맥주 사러 간 사이에 내가 나도 모르게 손가락에 참기름이 닿아가지고 어 다이렉트로 이렇게 미끄러져가지고 이거를 봐버렸네? 근데 왜 차단을 안 박았어?
오빠는 물론 너무 착하고 사랑스럽고 다정해서 이 여자한테 마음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이 여자는 오빠를 계속 지켜보고 봤을 수도 있잖아. 나는 그게 기분이 너무 나빠서.
차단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한다면 자네에게는 마음의 평안이 올 것 같습니까? 그러면 마음이 편해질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뭐다? 맥북이든 뭐든 간에 비밀번호를 꼭 잠가놔야 된다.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할까요?
과거를
궁뎅이로 통화 버튼을 누른 거야?
아.
뭐 어떻게 이렇게 조심성이 없을 수가 있지?
되게 흔히 일어나는
흔히 일어나요.
아, 진짜?
네.
저도 저도 들은 적 있어요. 그게 전화를 이제 뭐 메시지 보내거나 뭐 중간에 하다가 주머니에 넣고 다시 손을 주머니에 넣으면 이게 언젠가 걸려 있더라고요.
걸려.
아니야. 끊겨서 주황색으로 바뀌고 잠금을 누르고 넣으라고.
그러니까 그 잠금을 안 하면
그래, 그걸 안 해서 그런
안전장치를 하라고, 안전장치를. 총이라고 생각해, 총이라고. 안전장치 안 하고 있다가 팡 쏘면 죽는 거 아니에요. 제 아는 여자애는 남자친구랑 관계 중에 실수로 예전 남자친구 이름을 얘기한 건데 그 사람을 그리워하지도 않아.
다른 사람
그냥 실수로.
음. 아 그냥 다 같이 자기야로 통일해요.
근데 사람이 전화가 오면 어 아닌가 보네 하고 끊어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게 사람이 되게 웃기다니까요.
음.
계속 듣고 있게 돼.
어, 어.
저도 예전 남자친구가 회의하다가 잘못 눌려가지고 전화 걸려온 적이 있었어요.
음.
다행히 회의 시간이었으니까.
어, 멋진 남자의 모습만 들을 수 있었군요.
그래, 회의하는구나. 그러고 먼저 끊었는데 그 만약 여자 목소리가 들렸으면 저도 끝까지 아마 들었을 것 같아요.
음.
사진을 사실 같이 볼 수 있는 컴퓨터에 좀 놔두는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행동이긴 한 거죠.
아, 뭐
비번을 깬 게 아닐까? 이분이 해커 아니야?
같이 보잖아요. 왜 집에 있으면 같이 피씨로 뭐 다운로드 받은 영상도 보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회사 컴퓨터에 놔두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 회사 컴퓨터에 다 모아놓으신군요.
없다고는 말 못하게. 아니야, 저는 과거 사진을
아, 그래요? 회사 컴퓨터? 뻐꾸기? 뭐, 찌, 뭐,
무슨 찌, 찌빠구리,
싸우기.
찌빠, 어, 찌빠구리, 찌빠구리.
찌빠구리. 어.
아, 어쨌든 회사 컴퓨터에는 전 남친이고 현 남친이고 절대 접근할 수가 없잖아요.
개똥, 개똥구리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놔두고 사, 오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딴 거 찾다가 클릭하게 되면 잘 살고 있을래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음. 음. 남친은 못 보지만 아이티 팀에서 보지 않을까요?
<laughs> 지워야겠다.
어.
<laughs>
지워라.
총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대요. 우리 미필 여성팀들 명심하세요. 늘 총기라고 생각을 하고 핸드폰은 잠가놔야 된다. 인간에게 주어진 축복 중에 하나가 망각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루빨리 잊고 남자친구분과 아름다운 사랑하시기를 새로운 추억, 이쁜 추억 만드셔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